야!
안녕하세요.
아니야 저거.
편집자입니다.
이게 경고라고.
오늘 경기는 방캐가 많이 화나 욕설이 상당히 많습니다.
퇴장이지. 야, 공 다 빠져나오고 태클 걸었는데. 아, 볼로냐 같아.
이 점 유의하시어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심판 퇴장이야.
감사합니다.
아, 떨린다 떨린다. 오늘 이겨야 되는데 진짜. 올 시즌 한 시즌 농사가 오늘에 달렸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전반에 변수 없이 잘 틀어막고 득점하면 더 좋고, 후반전에 분명히 드라이브를 걸 때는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볼로냐는 천구백칠십사 년에 한번 우승을 했고요. 밀란은 마지막 우승이 이천삼 년, 그리고 이천십육, 이천십팔 년에는 준우승을 차지한 바 있습니다. 자, 경기 출발합니다. 밀란이 우승컵을 향해 달려가는 오늘의 경기. 전반전 화면 오른쪽이 붉은색 유니폼 홈팀 밀란, 화면 왼쪽이 원정팀 볼로냐입니다. 물론 경기장은 중립경기장 스타디오 올림피코입니다. 라인데르스 좋아요. 레앙 쪽. 아, 좋다. 한 넣어보자. 이거 만들어보자. 메이드해. 오, cutback! 그치, 오늘 레앙 몸이 가벼워. 우리가 훨씬 폼이 좋아. 지금 한 오 분 정도 봤을 때 우리 선수들 몸이 더 가볍습니다. 이탈리아노 감독은 선제골 넣고 굉장히 여유 부리다가 리그에서 삼 대 일로 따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 부담감이 있을 겁니다. 제공권은 오늘 조금 밀리는 것 같기도 하고 공격진. 자, 알히 좋아요. 크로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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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자책골 될 뻔했는데. 아, 비치 비치야. 요비치 요비치야. 그걸 못 넣으면 어떡해. 오늘 근래 본 레앙 중에 제일 레앙답거든요. 아, 좋아요 레앙. 아, 뒤에서 잡아당기잖아. 이거 파울 아니라고? 아, 지 그래. 아, 다치면 안 되는데. 어, 볼로냐 거칠어. 자, 좋아요 알리메. 자, 일단 라인 잘 탔어요. 라인 잘 탔고 레앙! 오... 잘 뺏었다. <laughs> 이게 파울이야? 미친놈 아니냐? 아, 욕 안 하고 볼라는데 욕을 안 하고 볼 수가 없어. 이거 지가 와서 박았잖아. 파울 같으면 넘어지고 이렇게 하잖아. 이런 것도 없었어? 그냥 넘어지고 어? 이러고 봤는데 파울이야. 자, 짧게. 이거 뭐 골 먹어도 옵사이드 볼 것 같... 또 매냥 나이스. 아, 뭐야, 쟤 왜 쓰러졌어? 야! 아니야 저거. 이게 경고라고. 퇴장이지. 야, 공 다 빠져나오고 태클 걸었는데. 아, 저 정신병자인가봐. 저 무슨 태클이야 저게. 아, 볼로냐 미들 같아. 아, 레앙 다칠 뻔했어 계속. 야, 오늘 이겨야겠다. 자, 경기 출발. 야, 복수, 복수해. 골로 해. 골로 해. 그렇!
까비. 잘했다. 슈팅해, 슈팅해, 레앙. 그냥 슈팅해. 오늘 너가 컨디션이 제일 좋다. 어우, 근데 후반 초반에 조금 밀리고 있습니다. 아, 심판 이상해 오늘 진짜. 아, 됐다. 오! 아, 아, 뭐 세리머니라고 어디까지 가. 아, 손들 시간에 좀 하지. 아, 아, 무당탕탕 우리도 저렇게 크게 넘어진다고? 끝까지 해. 안 불었잖아. 해. 아, 야, 이씨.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직. 짧게 짧게 줬고 라인드레스 좋다. 아, 주, 아! 뭐 하는 거야? 저게 무슨 슈팅이야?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일단 해봐. 아, 아, 너 지난 경기 잘했잖아. 왜 그래? 아, 뭐해? 아, 아, 왜 이렇게 급해? 아직 많이 남았어, 시간. 아, 왜 자꾸 뒤를 봐? 아, 왜 가운데 줘? 레앙 비어 있잖아. 아, 아니 레앙 완전 비어 있었는데. 네, 안녕하세요. 캐스터 이지원입니다. 일단 후토크를 진행을 하면은 오늘은 코파이탈리아 결승을 함께 지켜봤는데요. 일단 볼로냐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면서 올 시즌 더블에는 실패한 에이씨 밀란입니다. 아쉽게 트로피를 내주고 말았고요. 사실 경기력 자체는 볼로냐가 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밀란 팬이지만 찬스도 제대로 만들지 못했고 몇 번 찾아온 찬스도 메이드하지 못했던 밀란이기 때문에 이게 일단 맞아요. 맞는데 진 팀 팬들이 오롯이 우리가 실력으로 졌다라고 납득할 수 있게 해줘야 하는 게 심판입니다. 오늘 심판은 마우리치오 마리아니 주심이었고요. 심판을 못 볼 수 있고 관대하게 볼 수 있어요. 이탈리아노 감독 특유의 거친 축구를 볼로냐가 오늘도 들고 나왔고 시작부터 레앙을 상대로 공이 빠져나간 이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레앙의 발목이나 레앙을 타겟으로 들어가는 태클이 들어갔는데 마리아노 주심은 거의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적어도 브이에이아르 on-field review는 봤어야 되는 거고, 오늘 경기에서 브이오알, 그러니까 브이에이아르실이라 그러죠. 브이에이아르실이 무슨 역할을 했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다이렉트 레드에 가까운 브이에이아르을 단 한 번도 심판에게 on-field review를 권고하지 않은 것 같고, 권고를 만약에 했다면 마리아니는 그걸 다 무시했다는 건데 그럴 만한 <laughs> 상황들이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볼로냐한테 일 대 영으로 정상적인 판정 속에서 졌으면 그냥 밀란 선수들 욕을 하고 콘세이상 감독 욕을 저도 팬분들처럼 했을 거예요. 근데 왜 오늘 경기를 나는 심판 탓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볼로냐가 더 잘했고 우리가 졌어. 아쉽게. 폼 기준 빅찬스 세 번을 다 살리지 못하면서 엑스지 값이 우리가 조금 더 높았음에도 득점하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뭐 오늘 경기 아쉬웠던 뭐 산티아고 히메네스 교체로 들어와서 아쉬웠고, 주앙 펠릭스를 갑자기 메짤라처럼 뭐 시즌 중에 한 번도 하지 않았다 그렇게 기용했던 콘세이상 감독의 교체 전술에 대해서 욕을 했을 거고 이런 아쉬움을 얘기하면서 경기 내적으로 이랬다 저랬다 얘기를 했겠죠. 볼로냐는 굉장히 굉장한 아, 더 anti football, dirty 축구를 들고 왔어요. 그것도 하나의 전술이니까. 근데 심판이 카드를 안 꺼내. 그럼 걔네는 진짜 계속 누르는 거야, 힘으로. 그걸 아무 리스크 없이 할 수 있다는 거는 대단한 특권입니다. 오늘 경기는 그간 봤던 어떤 경기보다도 너무 화가 나는 경기였고, 후반전에 볼로냐 애들이 많이 누웠어요. 뭐 이렇게 픽픽 쓰러지고 시, 시간 지연의 의도가 다분했어. 그러면 요즘 트렌드에서는 월드컵 때 뭐 했어? 시간 지연 행위하면 바로 옐로카드 꺼내고 그 시간만큼 추가 시간 줬어요. 추가 시간에 영문명이 뭐야? 인저리 타임 아니야? 로스트 타임이든 인저리 타임이든 잃어버린 시간, 부상 치료 시간 이거잖아. 이거를 왜 안 하냐고. 이런 것들이 쌓여서 도대체 내가 패배를 어떻게 납득해야 되는 거야? 경기력 안 좋았어. 근데 심판이 제대로 봤으면 모르는 거잖아. 코파 이탈리아라는 굉장히 그래도 유서 깊은 대회에 이 양 팀의 정말 서사가 쌓이고 쌓인 그 서사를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반 약 한 오 분 육 분 만에 심판이 판정으로 말아먹었습니다. 아, 마리아니는 다시는 안 봤으면 좋겠고요. 밀란이 이렇게 되면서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이 굉장히 불투명해졌는데 우리의 핵심 선수들을 지킬 수 있을지 없을지 소-, 솔직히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다음 시즌 이후에 재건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이 듭니다. 콘세이상 감독도 그간 잘해왔는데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판단 착오가 많았고 저희가 지금 팔 위에요. 저희가 가능한 승점은 육십육 점입니다. 그럼 최대 사 위거든요. 일단 유벤투스, 라치오가 일 승씩만 거둬도 챔피언스리그는 물 건너갑니다. 볼로냐는 유로파에 나갔죠 이미. 그러니까 로마를 무조건 잡아서 그러면은 저희가 육 위권까지는 올라가거든요. 물론 볼로냐가 승리할 수도 있지만 한 계단 끌어올려 놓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올 시즌 마무리가 굉장히 험난할 것 같고 일단 이 승 무조건 걷어놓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 마리아니 주심은 본인의 경기를 물론 한국에서 구독자 몇 안 되는 뭐 스트리머, 유튜버, 스포츠캐스터가 말한다고 뭐가 바뀌지 않겠지만 마리아니 주심은 정말로 본인의 경기를 피드백했으면 좋겠어. 이게 정말 본인의 신념인지, 이게 정말 심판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지. 오늘 방송 중에 솔직히 화가 많이 났습니다. 심판에 대한 화, 그리고 경기 막판에는 밀란 선수들에 대한 답답함이 많이 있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저의 언행이나 이런 부분이 너무 공격적이었고 날이 서 있었다고 느끼셨다면 그거는 제가 <laughs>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로 저는 이런 걸 싫어해요. 심판 판정이나 이런 게 경기에 개입되는 걸 너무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이 조금 불편하셨다면 그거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평정심을 잃고 좀 그랬던 부분은 사과를 드리고, 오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생방송으로 보신 분들 새벽에 일어나서 정말 기대하면서 보셨을 텐데 음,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밀란도 남은 두 경기 승리해서 꼭 못해도 못해도 컨퍼런스 티켓 정도는 따냈으면 좋겠어요. 일단 로마전 무조건 잡아야 되니까 로마전 우리 같이 응원합시다. 자, 여튼 오늘 좀 힘든 경기, 보느라 힘든 경기였는데 보시느라 고생했고, 다음 생방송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그리고 방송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바!